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한 심곡서원. 조선 중기 대표적 개혁가 정암 조광조를 모시는 심곡서원이 문화재청으로부터 국가지정문화재 사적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국가지정문화재로 승격되면 시민의 문화적 자부심을 높이는 문화재로서 위상을 인정받아 보수나 정비 등에서 국비 예산 지원이 확대됩니다. 용인은 조광조가 부친의 시묘살이를 한 곳이자 조광조의 묘소가 있는 곳으로 심곡서원은 천육백오 년 그의 묘소 인근에 지어졌습니다. 강당이 전면에 위치하고 사우가 뒤쪽에 배치된 구조는 조선시대 서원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천팔백칠십일 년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에도 유일하게 훼손을 피한 서원이어서 역사적 가치가 더 높습니다. 지금까지는 경기도 유형문화재로 등록돼 관리됐고 문화재청의 향교서원 활용사업 공모에서 도심 속 문화유산으로 선정돼 놀토 체험장과 주말 캠핑 등 다양한 역사문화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문화재청은 삼십 일간의 예고기간을 거쳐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추진하고 심곡서원 사적 지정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